리스크가 클수록 보상도 큰 법이지.
사양 업끝 봤어? 이게 바로 지니어스란 거야. 망가지겠어.
마음껏 써.
열려라 참깨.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조심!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빙글빙글. 열려라 참깨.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올인! 조심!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빙글빙글.
올인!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빙글빙글.
한 번만 쓰지 마. 올인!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빙글빙글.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응?
꿈속으로 돌아온 고난 영원.
내가 쏠게.
생각을 넓혀봐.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조심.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망설일 필요 없어. 답을 구하려면 나아가.
조심해. 내가 앞장서지. 내가 앞장서지.
기시 안식은
목소리 보고 태어나라.
내가 나설게. 너로 정했다. 날 믿어. 불가능은 없어.
먼지로 돌아가라.
좀 가까이 와봐.
평온이 다가왔도다.
이 시간을 소중히 여겨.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한다.
어둠의 장막이 함께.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좋은 아이디어야. 내가 있잖아.
또 맞고 싶나? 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원하는 걸 드리죠.
전 건너가겠어요. 고통이여 떠나라.
생명은 쉽게 이곳에서 시들리라. 새 생명을 포옹하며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넌 할 수 있어!
평온이 다가왔도다.
이 시간을 소중히 원하는 걸 보죠.
조급해하지 마. 서 있을 수 있겠어?
좀 가까이 와봐. 좀 쉬어.
정비 완료.
고통이여 떠나라.
이곳에서 시들기를.
날 믿어. 불가능은 없어!
원하는 걸 보죠.
마땅한 고난입니다.
준비됐어?
이런 게 마음이 통한다는 건가?
별거 아닙니다.
날 쓰러뜨리려고 쉽지 않을 텐데.
또 맞고 싶나? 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새 생명을 후원합니다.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한 모금 해.
정비 완료.
어머나.
이런 게 마음이 통한다는 건가?
부름을 받았습니다. 평온이 다가왔도다.
완주로 돌아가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좀 쉬어.
정말 감사합니다.
자신 있다 이건가?
조급해하지 마. 서 있을 수 있겠어?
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한 모금 해.
우린 할 수 있어! 날 믿어. 불가능은 없어!
전 건너가겠어요.
전 괜찮아요.
자신 있다 이건가?
같이 할래? 준비됐어?
또 맞고 싶나? 좀 쉬어.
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
생명은 잘 비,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새 생명을 포옹합니다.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평온이 다가왔도다.
먼지로 돌아가라.
좀 가까이 와봐. 한 모금 해.
정말 감사합니다.
자신 있다 이건가?
기억력이 나쁘네.
정신 차려. 어머나.
내가 나설게. 날 믿어. 불가능은 없어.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안 끝났어!
어?
생명은 쉽게 봐서 원하는 걸 드리죠.
고통이여 떠나라.
이 시간을 이곳에서 시들길.
서 있을 수 있겠어?
생명은 잘 빚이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좀 쉬어.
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 새 생명을 포옹합니다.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Birds are born with no shackles. Then what fetters my fate? Blown away the white petals, leave me trapped in the cage. The endless isolation can't wear down my illusion. Someday I'll make a dream unchained. Let my heart bravely spread the wings.
Soaring past the night to trace the primal light. Let the clouds heal me of the stings, till I wipe the sorrow off my life. I dream. What is meant by miracle? A word outside my day. Once again, repeat wobbles, but how could I escape? No further hesitation on those unanswered questions. So now I'll make a dream unchained. Let my heart bravely spread the wings, soaring past the night to trace the primal light. Let the clouds heal me of the stings, till they wipe the sorrow off my life. I dream. Let my heart bravely spread the wings.